쉬지 말고 연습하라. 골프클럽H 박대성 프로입니다. 여러분 당구장에서도 연습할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여러분들 시간 내서 연습하기 굉장히 힘드시잖아요. 이런 짤막한 시간을 활용해서 여러분들 연습을 해보세요. 여러분들의 골프가 훨씬 더 좋아질 거예요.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렇게 캐스팅돼서 고생하는 분들, 그리고 임팩트가 될 때 왼쪽 손목이 이렇게 꺾여서 제대로 된 임팩트를 못하는 분들에게 아주 효과적인 연습 방법입니다. 큐를 이렇게 딱 잡고요. 백스윙을 하는 거예요. 백스윙을 했다가 클럽을 쭉 갖고 내려와서 타겟 라인 쪽으로 끝까지 갖고 내려와서 이 큐 밑으로 내 몸을 친다는 느낌으로 빡! 최대한 클럽을 갖고 내려와서 큐로 내 몸을 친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좀 연습을 하게 되면 스윙 이미지를 그리기 굉장히 쉬워져요. 이렇게 캐스팅 되는 분들, 그리고 손목이 이렇게 꺾이는 분들에게 아주 효과적인 연습 방법입니다. 이렇게 빈 시간을 활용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빵! 클럽을 최대한 갖고 내려와서.